이 결의가 소중한 우리 단군의 자손, 우리 핏줄, 핏줄의 형제예요. 왜 그렇게 잡아 죽이려고 그러냐고 이게. 아니 맨날 빨갱이 타령했는데 북한에도 불쌍한 애들이잖아요. 불쌍한 애들. 그렇잖아요. 대한민국은 북한의 지디피 규모가 오십 배입니다. 오십 배. 세계 군사력 육 위의 나라예요. 뭐가 그렇게 두렵습니까? 지금까지 빨갱이 타령입니까? 세계 육 대 군사 강국가, 세계 최강의 미국과 한미동맹에 미군 이만 팔천 명이 주둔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뭐가 무서워서 일본군까지 필요하단 말입니까? 윤석열 대통령님? 일본군이 오면은 국가안보에 도움이 돼요? 일본의 안보에 도움이 되지? 아니, 그 가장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 북한이 그렇게 무서워서 어? 일본까지 필요하단 말입니까? 한미일 삼각동맹이 필요해요? 그러면 중국 러시아가 가만히 있겠냐고요. 중국 러시아를 왜 적으로 만들려고 그럽니까? 지금 그래도 북한이 그나마 걔들이 주체사상을 해서 자주성을 강조하기 때문에 북한이 청진항이나 나진항이나 원산항에다가 중국 인민해방군 항공모함이나 구축함이 기항할 수 없도록 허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블라디보스톡에 있는 러시아 함대가 북한 땅에 들어오지 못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일본하고 이렇게 군사협력을 하게 되면 북한이 그렇지 말란 법이 어디가 있겠어요? 만약 일본과 군사협력을 하게 되면 그 순간 황해바다에 중국의 항공모함과 핵잠수함이 기동훈련을 하게 될 거고, 동해바다에 러시아의 핵폭격기가 카디즈를 빈번하게 침입하면서 북한과 러시아와 중국 인민해방군이 동해바다에서 합동군사훈련, 해군훈련, 항공모함까지 동원해서 한다 해보십시오. 이 대한민국이 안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갑니까? 중국 그래 러시아 관리한 게 그게 무슨 바-, 반국가 행위라고요? 그렇게 외눈박이 외교를 해서 대한민국을 어떻게 관리해요? 윤석열 후보님의 선배님들, 대통령의 선배님들, 노태우 대통령께서 이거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중국과의 관계가 중요하고. 러시, 그때는 러시아가 소련과 국교를 수립한 사람도 노태우 대통령이었습니다. 정신 차리기 바라겠습니다. 뭐 이렇게 평생 검사만 하다가 어떻게 대한민국을 끌고 가요? 못 끌고 가면 좀 겸손하세요, 겸손해.